라이벌 유재석 대 강호동, 메시 대 호날두. 라이벌은 이름만으로도 심장을 뛰게 하는 힘이 있습니다. 그리고 누구에게나 절대 지고 싶지 않은 라이벌이 있기 마련이죠. 덜 지니어스는 그런 라이벌들이 펼치는 퀴즈 알까기 대국입니다. 과연 오늘의 덜 지니어스는 누가 될지 함께 지켜보시죠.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 대표 라이벌들의 절대 지고 싶지 않은 퀴즈 알까기 대국 덜 지니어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인사 좀.
아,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시청자분들께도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크리스마스를 맞아 기독교 대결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아, 저희가 <laughs> 스님과 목사님 대결은 있었는데
네.
그 말씀 전에 누가 어떤 분이 이겼는지 여쭤봐도 됩니까?
예, 그때는 목사님이 이기셨습니다.
아멘.
예. <laughs> 할렐루야.
아멘.
아멘, 아멘. 아, 예, 샬롬.
아멘.
나오는 거잖아요.
좋습니다. 소개와 함께.
안녕하세요. 저는 가수 지올팍이라고 합니다. 대표곡이 이제 크리스찬이다 보니까 크리스찬 대표로
그렇죠.
그렇죠.
네, 나오게 되었습니다.
네.
자, 이어서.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SG워너비 이석훈입니다. 사실 의상을 보셔서 아시겠지만 저도 오늘 의상을 나름 신경을 썼습니다.
어떤 의상이죠?
저의 뭐 애칭이라고 해야 될까요?
네.
교회 오빠.
교회 오빠.
예. 그 많은 분들이 아마 모르시는 것 중에 하나가 이 교회 오빠라는 단어가 저부터 시작된.
예. 예, 예. 아, 정말요?
예, 예.
아, 시초가 이석훈 씨입니까?
그렇습니다. 덕 많이 받거든요, 교회 오빠는. <laughs>
어떻게 교회 오빠 타이틀 탐 납니까?
전혀 탐이 안 나요.
<laughs> 노탐, 노탐. 아, 노탐이에요. 예, 예.
아, 난 뺏길까 봐.
예, 불안했는데.
아, 진짜 불안했어. 옷 봐.
아, 이제 한심을 더 쉬었네요. 옷은 뭐, 옷은 거의 2단이에요.
아, 이거는 <laughs>
<laughs>
아, 실제로 그 크리스찬 그 노래 떴을 때 기독교 보수층에서 이게 이단 댄스라고.
예, 예, 예. 예. 이게 2단 댄스예요.
너무 귀여운데?
네, 이단 댄스로 전혀 그런 의미가 없었는데 훅이 너무 세다 보니까 아무래도 다 묻혀버리는 게 있었는데 이게 기독교의 문제입니다.
예. 예. 오, 기독교의 문제를 들고 일어났습니다.
아니, 건강한
야. 아, 멀리하네요. <laughs> 거리를 두네요.
아니 이게 기독교의 문제입니다.
오늘 약간 거의 기독교 대첩의 느낌이 있는데 교회 오빠란 타이틀에 욕심은 없다고 했지만 이 앞에 수식어가 뭐가 붙는다면 좀 탐날 수도 있겠다?
예.
양아치 교회 오빠? 네.
<laughs>
아, 왜냐면 그런
왜죠? <laughs> 이석훈 졌다. 의상부터 졌는데 지금.
아니, 지금 제가 해야 될 멘트가 있었는데
예, 말리면 안 됩니다. 밀고 나가셔야 돼요. 싸움이에요. 전쟁입니다.
예의 있게 얘기해.
<laughs>
<laughs> 아, 미안합니다.
잘했다.
미안합니다.
잘했다.
예, 진짜 미안합니다. 예, 아, 저 시키면 또 하는 스타일이에요. 예.
지금 양아치 교회 오빠를 원하시는 거 보니까 교회 오빠 타이틀을 건 매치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럼 교회 출석률은 어떻게 되십니까?
실제로 매주 교회에 참석을 하고 있고, 네.
아, 매주요? 예. 교회 오빠.
저는 안 간 지 좀 됐습니다.
아, 그래요?
예, 예.
일단 여기서는 살짝 밀리는 감이 없지 않은데.
늘 죄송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laughs> 그게 중요하죠. 회개하는 마음.
반성하고 있습니다.
예, 좋습니다. 성적을 안 여쭤볼 수가 없어요. 공부를 어느 정도 하셨었는지.
공부 저는 예, 잘 안 했어요.
의외시네. 가장 좋아하는 과목.
예, 저는 수학.
저희 수학 문제 나올 수 있습니다.
예, 이과 출신.
아, 이과.
예, 예.
자, 그렇다면.
중학교 때는 상위 무조건 10% 안에는 들었던 것 같아요. 네. 원래 어릴 때는 이제 막 물리학자 이런 게 꿈이었는데 이제 그 포브스 매거진 보면은 포브스 매거진, 네, 네, 포브스
예? 포브스 매거진. 예.
포브스 뭔지 아시나요?
알아요.
<laughs> 아, 왜 발끈하세요?
예, 죄송합니다.
여쭤볼 수 있잖아요.
교회 오빠, 교회 오빠.
의아해 하시길래 포브스. <laughs> 예.
죄송합니다.
두 분은 각각 5개의 알을 포석해 주시길 바랍니다.
네.
야, 이게 어떤 모양일지 어떤 작전일지 궁금합니다.
이렇게 가겠습니다.
예, 교회 오빠 대표는 이게 어떤 모양일까요?
오. 이제 크리스마스 아니겠습니까?
예.
저는 그래서 트리를 한번 표현해봤어요.
트리. 자, 여기에 맞서는 양아치 교회 오빠.
저는 이제 사실 축구에 엄청 오랜 팬이에요.
예.
아스날이라는 팀에, 네.
정말.
그래서 이렇게 뒤에 풀백들이 있고 그 앞에 공격수 둘. 네,
야, 이런 전략은 또 처음인데. 자, 그럼 지금부터 교회 오빠 대 Christian, Christian 대 교회 오빠 세기의 라이벌 대결 퀴즈 알까기 대국 덜 지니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몸풀기 퀴즈 드리겠습니다.
예. 예.
두 분 동시에 꽃사슴을 10번 외쳐주시기 바랍니다.
동시에 꽃사슴,
시작.
꽃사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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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꽃사슴,
꽃사슴, 꽃사슴, 꽃사슴,
꽃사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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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꽃사슴.
꽃사슴, 꽃사슴.
꽃사슴, 꽃사슴.
자, 그렇다면 산타클로스가 타고 다니는 것은 무엇일까요?
Christian,
Christian.
교회 오빠.
루돌프.
루돌프.
교회 오빠, 순록.
정답은 썰매입니다.
그러네.
어머!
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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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 야, 어떡해. 나 너무 바보 같았죠, 순록.
저는 여기가 맞다고 생각해요.
아, 진짜.
야, 이거 뭐 많이 남겠다.
되게 의기양양하시더라고요.
교회 오빠, 순록.
예, 예.
아, 썰매를 타지.
<laughs> 이런 식입니다.
아, 올라오네요.
긴장 바짝 하셔야 돼요.
예.
좋습니다. 자, 그렇다면 본격적으로 대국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 드립니다. 일본의 한 예능 프로그램에서 방영한 제목 짓기 코너가 화제가 됐었는데요. 자, 사진 보여드릴게요. 그렇다면 이 사진을 보고 일본 예능 프로그램에서 지었던 제목을 맞춰주세요.
오, 제목을 맞추라고요?
네, Christian.
Christian, 출산율 저하.
왜요? 왜?
자, 일단 이유가 뭐죠?
요즘 아이들이 많이 없어서 일이 금방 끝나는 거예요.
아, 와, 천재다.
우와.
네. <laughs>
아쉽지만 아닙니다.
교회 오빠.
교회 오빠.
자동차 광고.
자동차 광고 무슨 뜻이죠?
그러니까 썰매도 좀 이제 지치니까 편하게 다니라고.
아,
오.
아, 썰매 이제 지쳤다. 네. 아닙니다. 하지만 그런 식으로 유추하는 거 좋아요.
아, 제목이라 그러니까 좀 어렵다.
크리스찬 현자 타임.
크리스찬. 현자 타임 왜죠?
아, 현타.
이제 혼자 하시고
뭘 하셨어요, 혼자?
<laughs> 뭐 하실 수도 있죠. 그 혼자.
산타가요?
<laughs>
야, 야.
아니죠.
아니, 옷을 다 입고 계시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다 이제 후처리 하시고 이제
아니, 근데 잠깐만. 산타가 혼자 하시다니요. 생각지도 못한
아, 나 졌어. 그냥 안 할래.
<laughs> 그게 아니었구나.
아.
아, 네.
그 일일 수도 있고 본업이 또 있을 수 있으니까 다 하고 나서.
아, 일을 마치고 난 다음.
네, 예, 그렇죠.
아,
크리스마스.
크리스찬. 오, 크리스찬. 오, 깜짝이야.
오, 불안해. 오, 아니 막 이렇게 하니까 떨어졌어.
오, 뭐야. 2단 맞다니까. 얘 2단이야.
물러가.
<laughs> 제목 12월 26일. <laughs> 네.
12월 26일 정답입니다.
와.
와, 정답과 동시에 이렇게 떨어졌어요.
아, 12월 26일.
오, 아멘.
예, 샬롬.
<laughs> 그럼 제가 이제 네.
와, 예. 자, 갑니다.
아, 처음 공격할 걸 생각 못 했는데 이렇게 두 개. <laughs>
아, 공격수라면서요, 앞에.
천천히.
공격수가 근데 과감하게 갈게요.
그렇지.
예.
예. 자, 교회 오빠를 공격했습니다. 지금 괜찮으세요? 아, 괜찮으세요?
아,
아, 거의 총알처럼 날아갔어요. 지금.
<laughs> 죄송합니다.
아, 편집 좀 잘해주세요.
<laughs>
이번에도 과감하게.
과감하게. 자, 이번에 어딜 공격하실 건가요?
네. 근데 이거 어떻게 쳐야 되냐? 아, 이거. 아, 이거.
알았네요. 신은 그에게 손가락을 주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네, 손가락을 주지 않으셨어.
3대 5로 지금 뒤지고 계십니다. 자, 다음 문제 바로 가겠습니다. 빈칸 퀴즈입니다. 제시하는 사진을 보고 빈칸을 채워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게 인터넷에서 화제가 된 교회에서 욕 대신 쓰라고 가르쳐주는 말.
<laughs> 아, 시읍 비읍이 이 공고한 자야.
그렇죠. 지은 니은은 진실로, 꺼져는 광야로 걸어가. 그렇다면 머리가 홍해처럼 갈라질 것 같아. 이거는 원래 어떤 육두 문자였을까요?
흔한 욕이에요, 흔한 욕?
요 표현 많이 합니다.
많이 써요? 욕?
교회 오빠.
교회 오빠.
비읍시읍.
비읍시옷?
네.
맞는 것 같은데?
그게 뭐의 약자죠? 비읍시옷!
맞는 것 같아.
아닙니다.
아, 아니에요?
아니라고요?
두 분이 애정하는 욕부터 한번 생각해 보시는 것도.
Christian.
Christian.
시발 새끼.
아, 근데 이렇게 저를.
그거는
<laughs>
네.
이 곤고한 자야, 깜찍한 어린 자녀야 붙이면 돼.
그렇지.
그렇게 네.
그건 합성어죠.
붙이면 돼.
네.
합성어.
시옷 비옷과 새끼가 합쳐진 겁니다.
그렇게 불러야 되는구나.
그렇죠. 그렇죠.
Christian.
Christian.
대갈박?
대갈박? 아, 머리가 나왔으니까 아닙니다.
아니, 머리, 네.
하지만 접근이 좋습니다. 우리 대갈박을 쓰죠.
네.
빡. 머리가.
아, 근데 내가 하면은 또 질 것 알 것 같은데.
진짜요?
도전하세요.
근데 제가
작전이 지금 이상해요?
마실수록 알이 떨어지니까.
그거 하나만 가르쳐줘요. 뭐예요? 내가 얘기해볼게요.
생각하는 거는 뭐 빡친다.
아! 그러네요. 제가 해볼까요?
네.
<laughs> 오빠.
사이가 좋네요.
그러니까 크리스천들은 이렇게 나눠요.
예.
이렇게 나눕니다.
아, 우리 나눔의 미덕.
예.
예, 또 교회 오빠.
교회 오빠. 개빡쳐.
개빡쳐! 정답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야.
오! 욕하고 박수 받고 기분 좋은 건 진짜 와.
예.
야, 대박이다.
축하해요. 너무 잘하셨어요. 자, 이제 알을 처음으로 공격을 하실 수 있는 기회를 얻었습니다.
저는 공격적인 성향의 아이가 아니에요.
예.
저는 늘 수비형. 공격적으로 다가가진 않습니다. 근처까지만 가는 걸로. 그래서 어프로치 하겠습니다.
아, 어프로치 작전. 일단 가까이 붙여놓고 뒤를 살피겠다.
Yes.
뒤를 살피겠다.
Yes.
골인! 자, 다음 문제 드립니다. 우리 교회 오빠 대표는 유죄 인간으로 유명하시죠.
예.
그렇다면 자, 다음 인물 가운데 유배에 간 적이 있는 유죄 인간 한 분은 누구일까요? 진정한 유죄 인간을 찾아주시길 바랍니다. 이 위인들 가운데 유죄 인간은 누굽니까?
뭔가 저는 이 방송이 시덥잖은 퀴즈를 내는 건 줄 알았는데 무섭네요, 갑자기.
네.
예. 근데 저는 죄송해요. 잘 몰라요, 사실.
모를 수 있죠.
찍겠습니다. 죄송합니다. 4번 정약용.
왜 그렇게 찍으셨죠?
일단 1, 2, 3번 분들은 절대 안 가셨을 것 같아요.
정약용 선생님은 왜 가셨을 것 같습니까?
정약용
아, 발명가이시기도 하죠.
그거 잘못 만들었어.
뭔가를 잘못 만들어서 동시에 기회를 드릴게요. 크리스찬은 몇 번으로 생각하시는지.
저는 이순신
이유는요?
장군님이 이제 유명하신 게 이제 좀 성격이 세다. 그래서 뭐 정부 쪽 사람이랑 좀
아, 마찰이 있었을 것이다. 자, 두 분 굉장히 합리적인 접근을 해주셨는데요. 두 분이 말씀하신 답 가운데 정답이 있습니다.
다행이다.
저 두 분 중에 한 분이 유배 간 게 다행입니까?
아니, 그러니까 <laughs> 저희 둘 중에 정답이 있어서 다행이라고요.
예.
아니, 그럼 유배 가면 안 되죠.
예. 그걸 다행이라고 하시면은 두 분 서운하십니다.
얼마나 우리나라 역사에 중요하신 분들이십니까? 아니야, 진짜 진짜 죄송해요. 그런 의미가 아니었어요, 선생님.
예, 그런 의미 아닌데.
예, 진짜 아니에요.
알겠습니다. 정답은 축하드립니다. 4번 정약용 선생님이십니다.
와.
자, 이번에는 덜 찬스 문제를 드릴게요. 덜 찬스 문제가 뭐냐? 문제를 맞힌 대국자에게는 덜 찬스를 뽑을 수 있는 기회를 드립니다.
네.
덜 찬스는 대국자에게 도움이 될 수도 있고요. 오히려 방해가 될 수도 있습니다. 네네네. 복불복이에요.
네.
자, 그럼 덜 찬스가 걸린 문제 드립니다. 자, 싸이월드가 붐이었던 2002년부터 2008년까지 미니홈피 배경음악 판매량을 조사한 결과 이 노래가 1위를 차지했다고 하는데요. 이 노래는 무엇일까요? 그때 BGM 난리 났었죠.
설마 제가 나왔다고 SG워너비를.
하셨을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겠죠.
교회 오빠.
교회 오빠.
SG워너비 내 사랑.
맞는 것 같다.
어떻게 부르죠?
안녕 내 사랑 그대여.
아,
좀 더.
나 진짜 죄송한데 진실로 너무 느끼시는 거 아니에요? <laughs> 이 공고한 자야. <laughs> 너무 느끼는 거 아니냐고요, 진실.
아니, 다들 듣고 싶어 하실 것 같아가지고. 좀만 더 해줘.
안녕 내 사랑 그대여, 이젠 내가 지켜줄게요. 못난 날 믿고 참고 기다려줘서 고마워요.
교회 오빠 틀렸습니다. <laughs>
아, 진실로.
예.
아.
가수는 맞는.
SG 워너비의 내 사람이 3위였습니다.
아,
정말.
예, 계속해서 답을 외쳐주시길 바랍니다.
아, 나 노래가 제목이 생각이 안 나.
노래 어떻게 부르는데요?
My baby, love you so much forever, you and I
Christian.
Christian.
love you.
아, 자, 줍줍 들어갑니다.
<laughs> 에이, 안 끝났잖아.
Christian 대표. 자,
정답.
안 끝났잖아요.
잠깐만요. 아, 늦었어요.
아니, 정답 중간에 바꾼 게 어딨어요.
3초 지났어요.
와.
예, 죄송합니다.
오.
프리스타일.
그래, 나 그게 기억이 안 났어요.
Why.
자, 줍줍 작전 성공할 것인지. Christian 대표. 아닙니다.
아,
근데 그래도 있을 법하죠.
있을 법하죠.
네.
top 10에 드셨을 거예요, 아마.
아, 그래요?
가창력하면 떠오르는 분 중에 한 분이죠.
장력. Christian 김범수님의 진짜 노래를 제가 그 그렉.
네.
아, 교회 오빠.
아,
<laughs>
<laughs> 교회 오빠.
보고 싶다. 보고 싶다.
틀렸습니다. 근데 두 분 지금 접근을 굉장히 잘하고 계시는 게 김나박이 중에 한 분입니다.
네. 아, 그거 Christian 박효신 선배님의 눈꽃.
Christian. 박효신의 눈곱!
꽃. 눈꽃. 아니 눈꽃?
눈곱이요!
눈꽃.
눈꽃 아닙니다.
아니에요?
아, 교회 오빠.
다 왔어요. 교회 오빠.
교회 오빠. 박효신.
박효신의
눈의 꽃.
아, 맞아, 맞아.
눈의 꽃! 정답!
아, <laughs> 아,
눈의 꽃, 눈의 꽃. 자, 눈의 꽃 한번 가야죠.
어느새 길어진 그림자를 따라서 땅거미 진 어둠 속을 그대와 걷고 있네요.
너무 좋다. 자, 이어서.
이게 박효신 선배님 노래고.
<laughs>
아,
자, 덜 찬스 뽑겠습니다. 덜 찬스 나와주세요.
예. 제가 그냥 예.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장성규의 손.
아하, 똥손이네요.
<laughs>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 일단 들어보시고. MC 장성규가 대신 알을 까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알을 많이 까봤기 때문에.
아, 지금 이 장성규의 손은 처음입니까?
네, 처음 걸렸습니다.
그럼 많이 <laughs> 해보신 게 아니었구나.
네, 자, 갑니다.
근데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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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할 수 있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진실로 괜찮아.
괜찮아. 진실로, 진실로 이 공고한 자야.
이번엔 번역기 퀴즈입니다. 한국어 노래 가사를 외국어 발음으로 읽은 음성인데요. 음성을 듣고 곡의 제목과 가수를 말씀하시면 되겠습니다.
제발 geoman museo ileo dagan daju geo.
제발 그만해. 나 무서워. 이러다 다 죽어. 작품 이름은요? 스퀴드 게임. 정답!
자, 문제 드립니다.
Neolul viazaneomanul viazanan the song mode un joldangio jujinan mosajiman.
자, 그대로 한번 읽어볼까요? 지금 들으신 데까지만 Christian 대표.
리오넬 메시 니 마누라 동규야 뭐 무섭지만.
리오넬 메시 니 마누라까지 나왔습니다.
근데 너무 너무 멘트가 저는 근데 잘 모르겠고 마지막에 동규야 주지마.
처음은 어떻게 들으셨어요?
공포물인가?
리오넬 메시.
처음은 뭐
처음 다시 한번 들려주세요.
Neolul wiinseo neomanul wiinseo non sesang modenjol daangio jujinan mosajiman.
자, 처음 부분 어떻게 들으셨습니까? 그대로 한번.
니우를 위한 뭐 니우를 위한 뭐 이런.
오, 좋은데요?
니를 위한?
굉장히 접근이 좋습니다, 지금.
너를 너무나 위하는데 나는 이거를 지금 못한다. 그래서 너무 슬프다 뭐 이런 거잖아요, 지금.
그렇죠. 너를 위해서.
쿨.
자, 일단 교회 오빠로 외쳐주세요. 교회 오빠.
이거 제목이 뭐였지? Only for you?
쿨의 Only for you?
<laughs> 나 어떻게 바보 같아.
아닙니다.
Christian.
Christian.
쿨.
쿨의 All for you.
All for you.
정답입니다.
어떻게 이걸 틀리지? 어머. 근데 제가 죄송한데 지올팍 이삭 줍기가 굉장히 빠르네요. 네. 굉장히 빠르네요.
Neolul wiinseo neomanul wiinseo non sesang modenjol daangio jujinan mosajiman.
정확하죠?
아, 똑같네.
대박이죠.
들리네. 정확하게 하셨네.
딕션이 엄청나시죠?
엄청나신 건데요?
아유, 정확한 분입니다. 자, 이거 한번 두 분 듀엣으로 한번 가볼게요. 이 노래.
예.
제가 시작을 할게요.
앞부분 먼저 하시고 뒷부분 제가 할게요.
네. 너를 위해서 너만을 위해서 난 세상 모든 걸 다 안겨주진 못하지만
너에게만 이제 약속할게.
영원히 너만 바라볼게.
아!
네.
두 분이 나중에 뭐 듀엣으로 이렇게 뭐 하실 생각은 없으세요?
제가 감이요?
아유, 제가 코러스나 해야죠 뭐.
너무 멋있다.
나 개성 있는 목소리 진짜 좋아하거든.
너무 분위기 있다. 아, 좋습니다. 자, 다음 문제 드리죠.
네.
다음은 MBTI 퀴즈입니다. 다음 영상을 보고 비어있는 말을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죄송합니다. 무거워가지고.
무겁지?
예.
자, 윤스테이의 한 장면이었는데요. 윤여정 선생님이 한 T의 말은 무엇일까요? 자, 무겁다고 했는데.
무슨 말씀을 하셨을까?
네.
그래서
아, 교회 오빠.
교회 오빠.
그럼 왜 들어?
아, 정말 T스러운데 아닙니다.
<laughs> 교회 오빠.
교회 오빠.
놓고 가.
놓고 가. <laughs> 아닙니다. 아, 좋아요. 이런 시도들 좋습니다.
저도 완전 빡티거든요.
<laughs> 나도 완전.
네. 그러니까. <laughs>
본인이었으면 뭐라고?
저였으면 저기서 그냥 아무 말 안 했을 것 같아요. 저랑 상관이 없는. 네.
아, 나랑 상관이
아, 그럴 수 있죠. 그럴 수
네.
없으니까.
있죠. 교회 오빠.
교회 오빠.
거기 돌 들었어?
돌 들었어? 아닙니다. 근데 잘 가고 있어요. 돌은 아닌데 공감해주지 않고.
교회 오빠.
교회 오빠.
쇠덩이로 만들었어?
교회 오빠. 정답!
이게 정답이라고?
네.
나도 놀래.
죄송합니다. 무거워가지고.
무겁지?
아, 오케이. 아, 쇠야 그거.
좋습니다. 야, 사실 MBTI에서 이 T와 F에 대한 논란이 끊이질 않고 있습니다. 자, 두 분 다 제가 극 T로 또 알고 있는데 제가 질문을 드릴 테니까 최대한 F인 척하고 네, 답을 해주시길 부탁드릴게요.
네. 네.
네.
아내 또는 애인분께서 오빠 나 너무 속상해서 폭식했어. 그래서 막 배가 나온 것 같아. 어떡해? 너무 속상해.
속 괜찮아? 왜?
멋있다.
배가 부르니까 속 괜찮냐고 물어봐야죠.
오빠 나 속상한 일 있어서 폭식해가지고. 그 속이 상한 게 아니잖아, 개새끼야!
아니 저는 여기 아플까 봐. 밥 많이 먹었다 걱정돼서.
저는 방금 멋있다 했는데.
왜 그러니까 <laughs> 멋있다 그랬어요.
저 방금 멋있다.
나는 지금 석훈아 잘했다 나 이 생각하고 있었는데.
저도 와, 이게 노하우구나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는데.
아, 속상한 일이 있구나.
무슨 속상한 일 있었어.
와, 무슨 속상한 일, 왜, 뭐 때문에 그래? 왜? 아니, 밥 많이 먹었다며.
자, 다음 문제 바로 갑니다. 미국의 한 노부부는 80여 년간 결혼 생활을 하며 단 한 번도 다투지 않은 비결로 이 규칙을 말했는데요. 두 사람의 금실을 유지시켜준 이 규칙은 무엇일까요?
교회 오빠?
교회 오빠.
오랜만에 보기. 가끔 보기. 옆집 살기.
아, 본인의 방법인가요?
아니.
본인이 꿈꾸는 건가요?
저기요. 저 엄청 행복한 사람입니다.
아닙니다. 좀 더 진합니다.
찐해요.
예.
<laughs> 왜요? <laughs> 네, 어떤 눈빛이었죠?
아니, 예.
예, 그래요. 참고로 80년 되셨습니다.
예.
80년대 진한 커플은 뭐 하셨을까?
80년 동안.
<laughs> Christian, 키스?
Christian, 키스를 언제 하죠?
언제 하냐고요? Good night kiss?
Good night kiss! 정답입니다!
오! 아, 저는 진하다 해가지고
예.
그러니까 저희는 그건 줄
잘못하면 더 큰 거 말해버릴 뻔했는데.
너무 힘든 거는 또 어려우시죠?
알고 동안.
그러니까요.
80년 동안 하셨으니까.
그러니까.
그죠.
자, 그러면 교회 오빠도 또 굉장히 금실이 좋은 걸로 알고 있는데 그렇게 금실이 좋을 수 있는 본인만의 노하우 뭐 있을까요?
네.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가끔 본다 아니었습니까?
무슨 말씀이세요?
<laughs> 아니야.
집에 꼬박꼬박 들어가고 그리고 대화를 많이 합니다.
예. 그럼 갈등이 거의 없으세요?
없어요.
가장 최근 키스는 언제였을까요?
비밀로 하겠습니다.
잠들기 전 항상 키스한다. 앞으로 이 방법을 써먹을 계획은 있으십니까?
예!
<laughs>
<laughs> 아니, 왜요?
아니, 금실 좋아하시라고 친구로서 응원하는 마음으로.
아, 예. 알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응원해주세요.
좋습니다. Christian 대표께서는 아내분이 안 계시니까 본인만의 good night 루틴이 있으실까요?
네.
<laughs> 키스는 어려우시니까 뭐 하고 주무세요?
저는 뭐 다 하는 거 다.
네. <laughs>
<laughs>
그래요. <laughs> 건강하시니까.
네. 뭐 하실 수도 있죠. 그 혼자.
산타가요?
네.
자, 바로 알 까주시길 바랍니다. 자, 좌귀에 있는, 좌변에 있는 흑돌을 흑돌을
아! 아!
감탄사도 느낌 있네요.
네. 예, 그냥 바이브레이션으로 마무리했습니다.
좋습니다.
저희 스쿼는 어떻습니까? 이 까는 게 이 모양이에요?
오시는 분들 다 이 모양이에요. 예.
아, 다행입니다.
다행이다.
아, 저희가 유독 못하는 걸까 봐.
<laughs> 잘하고 있어요.
예.
잘하고 있어요.
네.
자, 이제 막바지에 다다르고 있는데요.
문제가 진짜 많네요.
네, 문제가 10,000개 준비되어 있습니다.
오! 이거 봐. 꼭 지올팍이 얘기하면 떨어져.
그러니까.
진짜.
이게 2단이야!
물러가!
다음 문제 드릴게요. 아까 이과라고 하셨죠?
예, 이거입니다.
그렇다면 수학 퀴즈 드리겠습니다.
아, 나 못하는데.
암산을 해야 됩니다.
와, 암산 진짜 못하는데?
와, 나 진짜 못하는데, 와.
와.
다음을 듣고 제 질문에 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잘 들어주세요. 빈 버스 한 대가 출발합니다. 첫 번째 정류장에서 남자 3명, 여자 7명이 탔고 다음 정류장에서 할머니 한 분과 여학생 4명이 탔습니다. 다음 정류장은 그냥 지나쳤고 그 다음에는 남자 2명이 내리고 남자아이 1명을 업은 어머니 한 분이 탔습니다. 그 다음에는 여학생들이 모두 내렸고 그 다음 정류장에서는 휴가 나온 일병 3명이 타고 남자 1명이 내렸습니다. 그렇다면 문제입니다. 지금까지 거쳐온 정류장의 수는 몇 개일까요?
교회 오빠.
교회 오빠.
두 정거장. 왜 아니야? 두 정거장 아니었어, 왜?
Christian, 7정거장?
아닙니다. 어? 왜죠?
그 대충 분위기가?
분위기가?
<laughs> 네.
7정거장? 아닙니다.
저 교회 오빠.
교회 오빠.
6정거장.
왜죠?
7까지는 아니었던 것 같아요.
<laughs> 아, 그래서.
<laughs> 예, 너무 많아요.
자, 교회 오빠. 정답입니다!
와.
아, 고맙습니다.
와.
아, 큰일 났다.
좋습니다.
좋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공격이 될 수 있을지.
끝내겠습니다.
자, 갑니다. 교회 오빠 대표 공격!
다들 고생하셨습니다.
심지어 본인 것은 살아냅니다. 우리
문제를 되게 많이 맞췄는데 별 의미가 없어요. <laughs>
인생사 세옹지마입니다.
그러니까
전혀 의미 없는.
예. 이렇게 해서 오늘의 승자는 교회 오빠 대표가 되셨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축하드리면서 우리 승리하신 교회 오빠 대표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뭐 이 타이틀 지킬 수 있어서 너무 <laughs> 감사하고요.
네.
재밌었습니다.
자, 그리고 대망의 덜 지니어스에는 Christian 대표가 등극하게 됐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야, 아쉽게 됐어요. 양아치 교회 오빠 타이틀 획득에 실패하셨고 그냥 예.
네. 그럼 그냥 양아치인 건가요?
그래도 Christian이다.
아, Christian.
예.
Christian이다.
좋습니다. 멍의 전당에 오르신 Christian 대표 어떠십니까?
네. 진짜 너무 영광이고요. 멍의 전당에 올라도 어쨌든 어딘가에 오른 거니까 겸허히 받아들이겠습니다.
오늘의 덜 지니어스가 멍에의 전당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근데 저희 아들과 제가 너무 이렇게 자주 따라 불렀던 한 입, 두 입, 세 입, 네 입.
아, 그걸 부르셨었구나.
두 분 같이 화음 버전으로 좀 부탁을 드리고 싶어요.
의미 뭐예요?
랄랄라.
네.
네.
오, 좋습니다.
랄랄라 들어가시면.
야, 멋있었다. 이거 좀 멋있었다. 아, 좋아요. 자, 가겠습니다. 두 분.
랄랄라 한입, 랄랄라 두입, 랄랄라 세입, 랄랄라 네.
야.
아니, 이거를 SG 워너비와 포함을 하고 있다는 게 너무 <laughs> 이게 맞아요?
맞아. 복면가왕 때보다 더 열심히 하시는 거야.
저 웬만하면 고개 안 숙이거든요.
<laughs> 예.
예, 오랜만에 한번 썼습니다.
아, 고개 숙인 남자.
예, 예.
좋습니다. 자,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세기의 라이벌 대결 퀴즈 알까기 대국 덜 지니어스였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다 같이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행복하세요. 아, 수고했어.
고생하셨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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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오, 참.
너무 좋다, 너무 좋다.
아, 감사합니다. 오늘 너무 재밌게 살려주셔가지고.
아, 별 말씀을. 저희가 너무 감사합니다.
와, 여기 뭐야, 여기.
고연전이자 연고전 대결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연세대학교는 사실 그냥 빵집이죠.
고대가 꿈틀거리니까 밟아버리자라는.
아!
저 지축을 박차고 저 포효하라 그대.
포용해야 돼. 포용해야 돼. 경쟁하고 이기려고 하고 이것 때문에 네안데르탈인이 몰락했어요. 우주 관점에서 보면은 양자역학 국제우주정거장 맘모스의 유저 상태에서
닥치세요, 닥치세요!
한 번만 넘어가면 안 돼.
<laughs>